네, 이번에 소개 기타는 마틴 OMJM 존 메이어 시그니처 모델이 되겠네요. 이 친구는 뭐 OEM body 중에서 에릭 클랩튼과 더불어 아주 굉장히 아주 유명한 모델이고요. 예, 여기 보시면 예, 지판에 존 메이어 사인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죠. 보시면 존 메이어 시그니처 모델 이렇게 되어 있네요. 또 H 모델처럼 헤링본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Spruce 아, solid 측후판 아, two piece rosewood 측후판이 들어가고, 예, 이게 Fishman 뭐죠? 내추럴 투인가요? 아무튼 아, 픽업까지 장치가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죠. 아, 마호가니 넥이 들어가 있고요. 이 친구는 뭐 OEM body지만 뭐 중저음대 뭐 존 메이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추천해 주는 그런 모델이 되겠는데, 에릭 클랩튼과 더불어 아주 굉장히 아주 어, 인기가 있는 그런 popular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친구가 예전에는 가격이 뭐 마틴이 이렇게 많이 안 나가는데 지금 뭐 금액이 뭐, 뭐 상당히 아주 나가네요. 또 오리지널 오리지널 그 유에스에이 제품이라 네. 예, 하드 케이스에도 제이엠씨 로고가 각인되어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예, 존 메이어 어, 좋아하신다면 어쿠스틱 예, 마틴 예, 한 대쯤 아, 반드시 사용해 볼 만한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마틴 꿈의 기타 존 메이어 시그니처 모델이었습니다.